아, 타고난 놈입니다. 오늘은 하늘 아래 가장 높은 산, 아, 한번 올라가 보기로 하겠습니다. 두 달여간 뭘 준비하느라 어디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유튜브를 거의 못 찍었습니다. 아, 오늘은 누리대가 유리대죠, 그죠? 유리대가 좀 어느 정도 사이즈로 컸는지 한번 구경하러 겸사겸사, 아, 산을 또 못 가봤더니 건질건질했어요. 아, 등산객들이 안 다니는 곳인데 오늘 아침에 아침 일찍 한 두 분 정도 가셨네. 발자국 있고, 일단 거미줄이 없잖아요. 거미줄이 없다는 거는 바로 앞에 오늘 누가 지나갔다는 얘기입니다. 하, 정상에 거의 다 왔는데 한번 쳐보겠습니다. 으쌰쏘, 으쌰쏘, let's go. 야, 이게 뭐 기가 막히네. 이 안에 보세요. 이 안에는 잘 알맞게 썩었고, 썩어서 싹싹 긁어내, 요 썩가지들은 긁어내고 되고, 요 나무 잘 살아있어. 지금 그대로 다 살아있어. 야, 이게 뭐 이렇게 생겼나 이거. 이거 보이세요 이거? 예? 아, 진짜 얄라구지합니다. 오묘하네, 오묘해. 오묘하구나. 어? 산목련 보십시오. 산목련. 산목련이 이제 피어요. 목련이 지금 핀다니 누가 믿겠습니까? 오래 사랑 목련아야, 그대 내 사랑 목련아야. 생각나죠? 아직 꽃망울을 안 터뜨렸습니다. 으싸싸 산목련이구나. 아, 말굽 좋죠? 훌륭하죠? 여기는 여왕님들이 이제 크네. 아, 나물의 황제 누리대입니다. 누리대. 아, 드디어 누리대 찾았네. 반갑다 누리대야. 으싸싸 누리대로구나. 경월 팔십삼 년 오월 사업돌이, 사업돌이. 요즘에 이런 소리 있지 않잖아, 그죠? 이야, 검치 보셨어요? 아, 이, 뭐, 이런 거 보셨어요? 이런 거? 예? 검치 이런 거 보셨어요? 고산검치 진수입니다. 사이즈 보세요. 병풍치보다 커. 하. 이 고산에서는 아직도 어수리가 이렇게 연합니다. 어수리가 아직도 엄청 연하잖아요. 새순이 이제 올라오잖아. 임금님께 바칩니다. 어수리로구나.
자, 오늘 산행은 나물의 황제 누리대를 보러 왔었습니다. 어, 예상했던 것보다는 못 봤어요. 누리대는 군락을 이루기 때문에 군락을 찾아야 되는데 옛날에 봤던 곳들은 다 이제 멧돼지가 파내고 없어졌어요. 누리대는 대가 이 줄기가 홈이 파져 있잖아, 그죠? 뭐 개당귀부터 다른 독초, 그 다음에 다른 약초들 다 동그란 원심대를 갖고 있는데 누리대는 가운데 홈이 쭉 파져 있습니다. 고리, 밭고랑처럼. 그리고 뜯어서 냄새를 맡아보면 누릿누릿하죠. 아, 대에 골이 파져 있는 거 하나 봐도 누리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참당귀 이파리하고 똑같이 생겼으니까. 군락을 이루어 산다는 거. 멧돼지가 파딩긴 덤불 옆에 가면 누리대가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 다음에 참당귀가 많은 곳, 그리고 잔대, 딱주기가 많은 곳, 누리대가 서식하는 곳입니다. 자, 다음에 이제는 누리대가 성해서 장성했습니다. 다음에 큰 아주 성체 누리대 유리대, 누리대 유리대 똑같죠. 성체 유리대 군락을 다음에 한번 꼭 한번 만나길 기대하면서 오늘 산행은 여기서 하산하겠습니다. 철수! 쏘쏘! 쏘쏘!